아유 아유 그냥 아이고 해마야 뭐야 이 새끼. <laughs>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허숙희입니다. 자, 오늘 할 게임은 더 프로페셔널 이라는 게임입니다. 도둑의 관절을 마우스로 움직여서 보석을 훔치는 아주 빡치는 게임이라고 합니다. 과연 게임을 깰지 제 손가락이 깨질지. 자, 그럼 바로 시작.
뭐야? 레이저가 있고 상자 있고.
이렇게 시점을 바꿀 수도 있고. 슬슬 가보자. 천천히 천천히. 잠깐. 괜찮니? 죽은 거 아니니? 네, 괜찮대요. 여기서 어떻게 일어나? 여기서 다리를 이렇게 해서, 오, 고로티. 다리를 여기 또, 아, 잠깐만, 잠깐만. 와우, 고난이도 요가 기술. 시점 활용을 좀 하면서 발차기 하면서 일어나는 거 뭔 말인지 아시죠? 발차기를 이렇게 세게 하면서 <laughs> 앞발차기로 반동을 이용해서 일어나는, 바로 어떻게? 이렇게.
어우, 이제 여기서 다리를, 그렇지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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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무게 중심을,
팔을 접어서 이렇게 접어서 고로치. 이렇게 접으면 폴더폰. 기분 탓인가? 왜 뒤로 온 거 같지? 이렇게 해서, 아이씨, 고릴라 같아 씨. <laughs> 여기서 잠깐만 잠깐만. 이거야 이거. 조금씩 앞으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?
그렇지. 이야, 이거 개사기 기술 찾았다.
팔을 부시고 보석을 찾는다. 아 잠깐만, 이렇게 가면 다 너무 답이 없는데? 팔을 이렇게 해서, 아 어디가 미친 전갈이야 뭐야. 독침 나버려 그냥. 독침 나버려. 자 가자. 달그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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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그닥. 야 이거 뭐야, 존나 빨라. 뭐였어 방금? 어떻게 했지? 이거 짱구 엉덩이 춤 아니야? 엉덩이로 걷기? 오! 야 어느새 박스까지 왔어. 야 간다 간다 간다. 야, 아, 야! 괜찮아 괜찮아. 다시 다시 다시. 안녕하세요. 이렇게 이렇게 내려.
뭐지?
매트릭스야 뭐야 씨. 이렇게 이렇게. 오야 야. 아 넘어왔어. 아 좀 쉬자. 편해 보인다. 여기서 이렇게 그렇지. 와 경운기 경운기 경운기. 야 왜 어떻게 했어? 야 앞으로 가. 앞으로 가.
이 새끼 뭐야?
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.
됐어요 됐어요. 서 일어나. 이제 일어나자. 이제 좀 사람처럼 가자. 야 근데 왜 허리는 없어? 오징어야? <laughs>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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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그냥 헤엄쳐 씨. 헤엄쳐 헤엄쳐. 아 어떻게 올라가? 잠깐만. 오케이 오케이. 다리가 문제야. 내가 봤을 때 이 새끼 다리가 문제였어. 다리가 문제야 다리가. 아우 씨. 가위가위보. 다시 헤엄치자. 아이씨. 가자. 올라가자. 다 왔다. 힘을 내. 제발. 하나만 더. 아. 아유 아유 그냥 팔로 그냥 한 대 때려버려. 엥? 맘마 주세요. 올라가면 돼 올라가면 돼.
아! 아! 자, 가자.
호식이 두 마리 치킨.
올라가자. 꼬꼬댁. Nope. 앞으로 가라고 이 새끼야. 이렇게 돌리면 될 것 같은데? 아이고, 코로 버티고 있어. 다리를 뒤쪽으로 이렇게 옮겨와서 왜 안 넘어가는 거지? 도대체 뭐하는 새끼야. 아, 잠깐 불안해. 안 되겠어. 야, 다리를 내려. 가만히 있어. 다리 뻗자. 좋았다. 도대체 이게 뭐야. 이렇게 해가지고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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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신발 좀 벗어 그냥. 이렇게. 이제 어떻게 가져가냐. 다리로 가져가자. <laughs> 팔 뻗자. 안 닿네. 어떻게 해야 돼요? 어이구, 이거 올라와도 문제인데. 좋아요. 하투. 아유, 아유, 그냥. 아이고, 해마야 뭐야 이 새끼. <laughs> 왔다 왔다 왔다. 아, 팔 뻗어. 너에게 닿기를. 오야, 뭐야. 어이씨. <laughs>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네. 일단 훔쳤어. 잘했으니까 자, 빠져. 자, 이제 다시 가야 되나봐요. 헤엄쳐. 가자.
그렇지. <laughs> 야, 개빨라, 개빨라. 미쳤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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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수 차리세요.
좋아. 나, 빨리 가. 빨리 가. 아라라라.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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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에 가자. 집에 가자. <laughs> 이거 아까 한번 해봤던 거잖아. 이게 팔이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팔도 앞으로 뻗어. 대가리? 아니야, 대가리 그냥 숙여. 그냥 대가리 박아 그냥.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, 아, 내 허리. 여보세요. 엄마, 나 허리가 너무 아파요. 다리를 살짝 앞으로. 그렇지, 다이빙. 가자. 대가리 들고. <laughs> 벌써부터 고인물 다 됐는데? 다음에 어떻게 하냐. 바닥을 땅으로 쳐.
뭔 소리지?
어떻게든 앞으로 가게 돼 있어요. 반동 때문에. 잘 보세요. 좀 앞으로 가라 이 반동 새. 다 필요 없어. 그냥 헤엄쳐. 씨. 이게 최고다. 깼다. <laughs> 이지. 너무 쉬워요.